또 영탁 씨 하면 또 이불 신곡을 내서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어요. 받고 또 입고.
저번에도 마, 저번에 만나서도 이불 얘기를 했어요. 그렇지 않아도 야, 제목이 참 좋다.
네네네네. 네.
어, 제목이 좋다. 내 곡도 한번 써봐라. 그랬더니 감히 선, 선, 선배님 곡을 제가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음. <laughs>
그래서 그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영탁님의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너무 뭐 침울할 필요도 없고요. 잘 해결되려고 봅니다. 그리고 영탁 막걸리의 상표 분쟁에 대해서는 저는 당연히 영탁씨가 이길 걸로 보고 방송을 진행할까 합니다. 자, 오늘은 그 전에 앞서서 제가 우리 며칠 전에 우리 강진 선배님에게 우리 영탁씨가 프로듀서로서 또 작사, 작곡가로서 활동하는 다양한 이야기에 대해서 질문을 던져봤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 영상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면서 우리 영탁 팬 여러분들, 그거는 그냥 작은 일 중에 하나입니다. 앞으로 저도 그 일이 해결될 수 있도록 많이 돕도록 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잘 된다고 생각하시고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걱정 많이 하고 불안해한다고 해서 모든 일이 해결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냉정하게 생각하고 눈을 크게 뜨고 똑바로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영탁님을 사랑하는 선배로서 끝까지 돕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그래서 우리 영탁씨 영상을 하나 이상씩 올리면서 영탁씨를 응원하는 방송을 계속 진행할 겁니다. 자, 그럼 우리 강진 선배님에게 최근의 근황과 함께 탁에 대한 솔직 담백한 인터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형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사랑하는 아우님.
야, 강진 형님 요즘 뭐 마부 굉장히 시끄러워요.
<laughs> 에? <laughs> 아, 신곡을 내놓으면 우리는 항상 이제 이 곡이 많은 사랑을 받을까 받지 못할까 이런 게 조마조마한데, 어, 정말로 야심차게 발표를 했어도 불안하긴 마찬가지인데 딱 발표를 했는데 반응들이 너무 좋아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고 아주 요즘 즐겁게 또 열심히 홍보도 하고 활동하고 있네.
네네네네. 네. 네. 아유, 이게 요즘 제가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곡이 뜨려면은요, 유튜버들이 형님 곡을 많이 다루잖아요.
네. 음, 어,
그러면 뜬 건데 어마어마하게 많이 다루더라고요.
어, 그렇지. 음, 음, 많이 다르고, 그 동생도 이제 잘 아- 알겠지만은 가사 내용도 너무 좋고 가사 내용이 특히 멜로디보다 우리 가요는 가사 내용이 좋아야 되거든.
네. 네네네네.
딱, 딱 듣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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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듣고 나면 뭐가 좀 찡하게 남을 수 있는 그런 가사여야 되기 때문에 항상 신곡을 발표할 때 정말로 좋은 가사, 좋은 멜로디에다 곡을 발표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 노력한 만큼 이번에도 이렇게 반응이 좀 뜨거워서 음, 다시 한번 기대를 많이 하고 있네.
맞아요, 맞아요. 이 가슴에 탁탁탁 와닿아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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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어.
근데 형님이 딱 생각했을 적에 뭐 물론 뭐 곡 전체적인 걸 볼 때 뭐 마음에 안 든 부분이 있겠지만서도 그래도 요 부분이 제일 우리 팬들의 마음을 딱딱딱 찝는 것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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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떤 분인 것 어떤 부분인 것 같으세요?
그게 특히 이제 가사가 다들 좋다고는 하는데, 그 이제 가, 가장 여러분과 같이 공감할 수 있는 가사는 세월 앞에 장사 있나 고장 날 때도 됐지.
네.
그 우리 몸이 이제 세월 나이를 많이 먹다 보면 오- 이제 몸이 이제 고장이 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나이 먹은 사람들 그렇지 그렇지 고개를 까딱까딱 하면서 참 맞는 말이라고 다 공감을 하고 또 그 이제 세상을 살면서 또 모든 일이 뜻대로 되기도 하지만 또 안 될 때도 있기 때문에 세월에 세월에 꺾이고 세상에 꿇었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네네네. 네. 맞아요.
그런 가사 내용이 또 주- 중간에 있거든.
음.
네, 세월에 꺾이고 세상에 꿇었다.
네네네.
그러니까 이제 어, 세월에 꺾였다는 얘기는 이제 뭐 열심히 살았지만 내 나이가 먹었기 때문에 세월에 꺾인 거고 세상에 꿇었다는 얘기는 이제 그만큼 열심히 하는데도 뭐 이렇게 좀 뭐 다 만족하면서 살 수는 없잖아.
네. 네네네네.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세상에 예, 세상에 내가 뭐 꿇었다는 그런 내용이고 또 이제 후반부에 가서는 석양의 버드나무 말고삐 매는 인생은 마부 이렇게 끝나거든.
어쩔 수 없음이죠. 어쩔 수 없음. 네.
이게 석양의 버드나무 말고삐 맨다는 거는 우리 인생이 이제 어, 황혼길로 접어들면서도 그래도 끝까지 희망을 가지고 어, 다시 한번 어, 마음을 가다듬고 어, 열심히 정진한다는 그런 내용으로 이제 풀이를 하면 될 것 같아서 뭐 내가 그런 얘기 하기도 전에 노래 딱 들으신 분들이 하, 가사가 어쩜 이런 가사가 나왔냐고 <laughs> 그래 칭찬을 또 많이 해주시네.
네네네네. 네네네네. 네네네네.
음,
그러니까 전체 부분 중에서 고르신 게 세월 앞에 장사 있나 고장 날 때도 됐지 낡은 수레로 먼 길 왔구나.
음, 음. 거기하고 봤구나. 어, 그리고 이제 세월에 꺾이고 세상에 꿇었다.
그리고 또 꿇었다. 인생은 마부였던가 가야 할 지평선 머리에 이고.
<laughs> 예, 가야를 지펴서 머리에 이고 그 석양의 버드나무 말고 비매는 인생은 마부.
아 저도 사실은 형님, 형님이랑 막 행사 다닐 때 삼십 대 때는 이게 사실은 가사가 와닿던데 이제는 이제 이제 오 학년 중반이 되다 보니까 이게 다 내 얘기고 남 얘기가 아니라 우리네 인생 얘기예요.
예, 음, 음, 음. 어, 그렇지. 에, 우리들이 얘기를 써나가야 노래를 해야 가장 공감을 할 수 있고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거든.
네.
그게.
네. 그리고 요즘에 그 아유 힘드실 텐데 티비조선 화요청백전도 자주 나가세요.
어. 어.
<laughs>
<laughs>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물론 그 불러줘서 고맙고 또 나는 또 그 젊은 친구들하고 같이 하다 보면 잘못하면 몸이 또 고장 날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조심조심해서 하면서 그래도 치- 그 젊은 친구들하고 후배들하고 어울려서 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행복하고 기분이 좋아서 어, 나오라고 하면 무조건 나가서 그냥 열심히 하네.
네. 네. <laughs> 아이 그럼요, 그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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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그래도 형님 몸 조심조심 하셔야 됩니다.
예. 거기 조심조심해서
우리 연예인들은 몸이 다치면 괜히 우리만 손해예요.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코 잡고 빙빙 도, 도는 거 있잖아.
네. 그거 그때 한참 웃었어요.
코끼리. <laughs> 그러니까 내가 더 빨리 돌 수도 있는데 빨리 돌면은 나중에 어디 감당하겠어.
<laughs> 네네네.
일어섰을 때 어, 쓰러지니까.
그거 쓰 그 쓰러져요. <laughs> <laughs>
그래서 그래서 한번 돌아보니까 엉덩방아를 팍 찍게 되더라고. 그래서 그대로는 천천히 도니까 그 그게 또 재밌대 사람들이.
네.
그래서 나는 또 그렇게 하는 거지.
네.
음.
아 그럼요. 오히려 제대로 하는 것보다 그게 더 재밌더라고요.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예능에서는 재밌.
몸 사리는 마부의 강진. <laughs>
어느 자리에 가면 뭐 임영웅이, 영탁이, 뭐 어, 정동원이, 이찬원이, 뭐 장민호, 김희재 뭐 다들 물어보거든.
네네네.
물어보면은 다 그 친구들에 대해서 내가 좋게 어, 물론 뭐 나쁠 것도 없지만은 다 이렇게 더 덧붙여서라도 참 사랑스럽고 참 좋은 후배들이라고 내가 자랑하고 다니고 그런 자랑할 수 있는 후배들이 생겨서 나는 너무 좋고 어, 어디 가서 자신 있게 자랑할 수 있잖아.
네네네네. 네네네. 그럼요.
임영웅, 뭐 영탁, 뭐 이찬원 자신 있게 자랑할 수 있어서 너무 좋고 우리 후배들이 열심히 활동해준 덕분에 또 우리들이 또 어, 대중들 앞에 더 많이 쓸 자리도 더 노출이 많이 되고 또 트로트에 대한 어, 관심을 또 많이 갖게 해준 것도 사실은 우리 후배들 덕분이고 하기 때문에 어, 우리도 항상 생각하면서 우리 사랑하는 후배들 덕분이다 이런 생각으로 노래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네네네네.
음.
이게 선후배가 전부 잘 돼서 저는 이 역사가 계속 갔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 너무 좋고 나 또한 이제 막걸리 한 잔도 우리 영탁 후배가 불러서 또 나만 좋은 것도 아니고 영탁 후배도 그 막걸리 한 잔이 어떻게 보면 내 노래지만서도 자기 노래 이상으로 이렇게 영탁하면 막걸리 한 잔이 됐기 때문에 에, 물론 이제 뭐 내가 발표를 안 했더라면 또 다른 곡으로 또 그렇게도 됐겠지만 영탁이가 이제 워낙 실력이 좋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또 내 노래를 내가 발표를 했는데 내 노래를 가지고 그렇게 잘 되니까 나도 정말로 뿌듯하고 나도 또 영탁 후배가 불러줘서 더 많은 사람들이 막걸리 한 잔을 알게 되고 막걸리 한 잔에 열풍이 불게 돼서 나 또한 감사하고 고맙고 이렇게 서로 이렇게 지내기 때문에 지금은 분위기가 참, 어, 다른 사람 몰라도 나는 어떤 그런 후배들하고 나하고 분위기가 좋기 때문에 아주 이런 현상이 좀 오래 갔으면 좋겠고 이런 마음을 오래 간직하고 싶고 또 붓도 우리 양지은 후배가 불러가지고 또, 또 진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어, 이쪽 계통에서는 강진 선배 노래를 불러야 진이나 선이 된다고 뭐 그런 <laughs> 얘기 나올 정도로.
네네네네. 음. 네. 맞아요. 네네네. 네네네. 네. 음. 네. 음. 맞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 맞아, 맞아. 요즘 그 네 그런 소문 들었어요, 형. 네.
<laughs> 예, 그래서 어, 나는 정말로 보람을 가지고 어, 두 후배 내 노래 가지고 두 후배들이 잘 됐기 때문에 정말로 이럴 때일수록 내가 더 노래를 좋은 노래를 발표를 해서
<laughs> 네. 네네네네.
네.
어, 더 팬 여러분들의 보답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더 각오를 하게 되더라고.
네. 그리고 형님 금방 우리 영탁 씨 얘기가 나왔는데 우리 또 영탁 씨 하면 또 이불 신곡을 내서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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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벚꽃도 있고.
전번에도 마, 저번에 만나서도 이불 얘기를 했어요. 그렇지 않아도 야, 제목이 참 좋다.
네네네네. 네.
어, 제목이 좋다. 내 곡도 한번 써봐라. 그랬더니 감히 선, 선, 선배님 곡을 제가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음. <laughs>
그래서 그런 생각 하지 말고 한번 써보라고 그랬더니 알았다고 이제 그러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영탁이는 이제 후배라기보다는 이제 양, 야- 아들로 내가 삼았기 때문에 예, 아들로 삼았기 때문에 아들 같고 뭐 이렇게 항상 만나면은 이렇게 딱 보는 순간 진짜 친아들 같은 느낌, 느낌이고 친아들처럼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우리 영탁이 내가 항상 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거 영탁이도 잘 알 거야.
아들이죠, 아들, 양아들. 네. 네네네.
영탁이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나고 아름답게 어, 앞으로 가수 생활 하면서 어, 아름답게 앞으로 나아가기를 바라고 어, 곡도 많이 쓰고 또 지금처럼 음, 건강하고 열심히 예, 활동 잘 하자고.
네. 음.
그리고 아버지가 좀 불편하시는데 항상 아버지한테 관심을 가지고 수시로 아침 저녁으로 전화도 드리고 자주 찾아가고 아버지한테 특히 잘하길 바랄게.
네. 음. 네네네. 네.
영탁아, 사랑해.
아우.
음,
또 아버님 얘기 나오니까 또 저도 가슴이 울컥한데 형님 이게 사실은 가수로서 형님도 이제 곡을 쓰긴 하시면서도 뭐 가수로서 요렇게 뭐, 뭐 작사 작곡을 한다든지 또 만능 엔터테이너가 된다라는 건 사실은 굉장히 여러 가지 무기를 갖고 있는 거죠.
<laughs> 음, 음, 음. 그러지.
음.
노래만 한다기보다는 그래도 작사, 작곡까지 한다는 것은 그만큼 양손에 더 튼튼한 무기를 가졌다는 거잖아.
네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작사, 작곡까지 할 수 있는 것, 그 재능을 주신 부모님도 감사하겠지만 본인이 또 노력을 해서 또 그렇게 어, 갈고 닦았기 때문에 노래도 열심히 하면서 어, 작사, 작곡도 해서 또 선후배들한테 그 자기 곡을 줘서 그 노래가 또 많은 사랑을 받으면은 노래만 했던 것보다는 몇, 몇, 몇 배로 더 돌아오는 거기 때문에 자기한테 돌아오는 거기 때문에 음, 그런 것도 뭐 노래만 하지 말고 틈틈이 작사 작곡도 많이 하길 바라고 그렇게 하는 그런 제, 소질을 가졌다는 자체가 정말 자랑스럽고 좋은 거지.
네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그거는.
그리고 영탁이 형님을 위해서 또 좋은 곡을 또 하나 또 해놔야죠.
음. 그러니까 그러면 또 이야기도 되고 우리 아들이 나한테 곡을 써줬다고 <laughs> 써줬다고 어 그리고 나도 기회가 되면 또 영탁이나 또 뭐 우리 찬원이나 한테 좀 어울릴 수 있는 곡도 나도 좀 세- 생각을 한번 해보고 있거든.
<laughs> 네. 네.
그래서 서로 주거니 받거니 그렇게 해서 하다 보면은 또 분위기가 훨씬 좋잖아.
네네네네네.
그렇게 하면은.
그렇죠, 그렇죠.
음, 음. 우리 우리 우리나라 사람들은 서로 정이라든가 이런 게 끈끈한 그런 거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 민족이기 때문에 예, 그런 정을 가지고 앞으로 열심히들 했으면 좋겠어.
네. 네.
음, 또 형님 팬분들한테 또 인사말 한마디 좀 해주세요.
음, 음. 아이고, 우리 저를 항상 어, 요즘 우리 후배들 사랑하는 후배들이 또 많이 나왔지만서도 또 특히 저를 또 많이 사랑해 주신 분들도 많은데 우리 팬 여러분들 항상 늘 어, 하는 얘기지만은 늘 감사하고 고맙고 여러분들의 어, 그 기대에 어긋나지 않는 그런 어, 내가 생활 생활 면에서라든지 뭐 노래라든지 여러 가지 면에서 우리 저를 바라보고 있는 팬 여러분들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는 그런 가수가 되도록 항상 조심조심 하면서 열심히 노력해서 앞으로 나갈 테니까 항상 저를 예쁘게 봐주시고 <laughs> 저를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신곡도 나오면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네. 네.
그리고 어, 팬 여러분들 늘 요즘 코로나 시대니까 마스크 잘 하시고 조그만 이 어려운 시기를 에, 이렇게 헤쳐나가면은 반드시 밝은 날이 올 테니까 조금 힘을 내시고 어렵더라도 건강 잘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팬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네.
사랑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마부 화이팅입니다.
그래 마부 화이팅!
네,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인터뷰해 주신 우리 강진 선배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영탁을 사랑하는 우리 팬카페 여러분들, 오늘 하루 영탁님의 음악 듣고 성공하고 승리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영탁님이 최고인 하루가 되십시오. 근데 영탁님만 최고되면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영탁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 팬카페 한 분 한 분 최고가 되시길 바랍니다. 영탁 최고, 팬카페 여러분 최고, 강진형님 최고, 그리고 영탁 막걸리 소송은 꼭 이길 수 있도록 모든 사람이 힘을 합쳐야 됩니다.